여러분, 미래 사회에서 중요한 포인트, 미래 사회가 원하는 인재는 단순히 수학을 잘하는 인재가 아니에요. 단순히 영어를 잘하는 인재가 아닙니다. 이런 학습에 대한 내용, 컨텐츠에만 중점을 두지 않아야 됩니다. 바로 이 아이의 역량이 중요한 건데요. 자, 미래 사회가 원하는 아이들의 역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이가 자기 주도적으로 문제를 찾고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이 문제를 타인과 의사소통을 하면서 같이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 의사소통 능력이죠. 그리고 이 어떤 문제를 발견하기까지 비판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 비판적인 사고를 토대로 해서 새로운 방법을 창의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 창의성, 그리고 타인에게 공감을 하고 그 공감을 하면서 어떤 문제 상황에 대해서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 자, 이런 것들이 기반을 이루어서 플러스 컨텐츠가 얹어졌을 때 비로소 6C라는 것이 완성되게 됩니다. 컨텐츠는 이 6가지 중에 한 가지에 속하는 거예요. 이 컨텐츠, 교육 내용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 많은 부모님들은 이 컨텐츠를 아이의 머릿속에 전달하는 것, 이것을 교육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도 시키고 수학도 시키고 이렇게 컨텐츠를 전달하는 것에 중점을 두죠. 이것의 장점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죠, 컨텐츠는. 역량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창의성이 어떻게 눈에 보이겠습니까? 문제 해결 능력이 어떻게 눈에 보이겠습니까? 잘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이 컨텐츠는 눈에 보이죠. 영어는 영어 책. 한 문장을 보면 눈에 보이잖아요. 아이에게 계속 반복해서 시키면 아이가 말로 하잖아요. 눈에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엄마, 이제 부모의 입장에서는 마음이 편해요. 눈에 보이는 걸 아이에게 주었고 아이가 입으로 그걸 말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학습을 했을 경우에 얼마나 오래 남느냐, 그리고 깊이 있게 학습이 가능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 아이가 물고기 낚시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매일 아빠에게 졸라요. 아빠, 저 낚시하러 가고 싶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와 함께 낚시를 하러 갑니다. 물고기를 잡았어요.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가 있겠죠. 잡아보니까 돔도 잡았고 돌돔도 잡았고 그리고 그냥 작은 잔챙이 고기들도 낚았어요. 아이가 궁금해합니다. 이 물고기는 처음 보는 물고기인데 이 물고기는 뭐지?
자, 질문을 발견할 수 있죠. 부모님들은 이 질문을 통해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시기만 하면 돼요. 다 대신해서 답을 찾아주시는 게 아니고, 그래, 이 물고기는 어떤 종류일까? 이름이 뭘까? 같이 궁금해하는 거예요. 아이가 스스로 책이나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서 그 답을 찾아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아이가 스스로 인터넷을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연령이 아니라면 같이 컴퓨터 앞에서 그 물고기를, 요새는 이제 네이버 통해서 사진만 찍어도 그와 유사한 것들에 대한 검색 결과가 나오죠. 사진을 찍어서 그 검색 결과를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쳐볼 수 있어요. 인터넷으로 찾아볼 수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도와줄 수 있겠죠. 아이가 아직 그런 툴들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이 미비하다라고 생각이 됐을 경우에 말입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물고기의 종류에 대해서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아이는 기억 속에 남을 거예요. 낚시를 했고 내가 낚은 물고기의 종류, 이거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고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 자체가 아이의 머릿속에 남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아이가 질문을 던지고 그 해답을 찾아가는 이 과정을 한번 경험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자, 이 질문을 던지고 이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한번 경험을 했다면 다른 질문이 생겼을 때 똑같이 이 과정을 적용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더 다양한 툴, 책, 인터넷 검색, 그리고 전문가에게 인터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에 이것에 대해서 잘 아는 분께 물어볼 수도 있겠죠. 다양한 방법을 활용을 해서 아이가 자신이 던진 질문에 답하기 위해 스스로 학습의 동기를 가지고 주체적으로 통제를 하면서 이 학습을 스스로 해 나갈 수 있는 그 과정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 이 과정을 한번 성공적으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렵게 느끼시지 마시고 부모님들이 그 믿음에 대해서 좀 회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수학을 가르치고 영어를 가르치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아이들에게 주입하는 건 이제 조금 내려놓으시고 한번 그런 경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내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 궁금해하는 질문, 그런 것들의 통제권을 내 아이에게 주고 아이가 스스로 질문한 것에 대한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조금 옆에서 도와주는 것. 그것을 부모님이 한번 해보신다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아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그 질문을 놓치지 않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함께 해보는 거예요. 자, 이것은 몇 살부터 할 수 있느냐? 아이가 질문을 하는 그 순간의 나이부터 할 수 있어요. 그 순간부터 아이에게 적정한 언어로 부모님이 조금 달리 해석을 해서 해줄 수 있죠. 접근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고요.
이런 경험들이 모이고 모여서 아이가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자기 주도적인 학습, 학습의 주체성을 키워나가는 학습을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단순히 엄마와 선생님과 부모님께, 친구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한 학습이 아니라 내가 정말 궁금해서 정말 알고 싶어서 하는 학습, 주체성과 자기주도성과 통제권을 가지고 하는 학습, 그 수준으로 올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가진 지식을 다른 이들에게 알려주고 공동체의 의미를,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방향으로 베풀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까지 이르는 학습을 아이에게 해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죠. 바로 시행을 해볼 수 있고 바로 적용을 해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내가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라는 자기주도적인 생각을 가지고 부모님들이 이제 자기주도적으로 한번 아이들에게 이 문제에 대해서 적용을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당장 한번 아이를 좀 관찰하면서 같이 질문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을 사진이나 글로 남기고 포트폴리오로 남겨두면 아이가 그것을 넘겨보면서 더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겠죠. 내 아이에게 필요한 미래 역량을 길러주기 위해 부모가 아이의 학습 동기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내 아이의 학습 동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내 아이의 잠재력과 학습력, 주체성에 대해서 조금 믿음을 갖는 그런 부모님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컨텐츠에서 오늘의 이런 이야기들을 조금 더 발전시켜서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칸 아카데미 그리고 액톤 아카데미라는 두 가지 사례를 통해 아이들이 이런 학습 동기를 가지고 주체적으로 학습의 통제권을 가지고 스스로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그런 두 가지 큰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래에서 온 엄마였어요. 감사합니다.